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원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 원래는 산업용 보일러를 만들던 회사였지만 지금은 설비 전문기업으로 완벽히 변신을 했죠. 자, 최근에 이만 이백오십 원을 찍어주고 나서 주가는 에이비씨 파동으로 떨어지는 가운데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고가, 저가, 고가, 저가를 높이면서 다시 한번 슈팅 랠리를 이어져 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많이 답답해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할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본절로 나오시거나 손절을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보시는 분들께 손해보지 마시라고 이 영상 준비를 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으로 계좌를 빨갛게 물들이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와 핵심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의 강력한 파트너십 부분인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에서 이조 원 규모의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대형 수주를 따내면서 소재 공급사인 강원에너지가 주목을 받았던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노타가 소프트웨어라면 강원에너지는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고순도 리튬을 책임지는 파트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슈 두 번째입니다. 무수 수산화 리튬 양산 성공 부분입니다. 무수, 물기가 없는 거죠. 리튬은 배터리 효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 높여줍니다. 이 기술을 가진 기업이 드물기 때문에 강원에너지의 독보적인 경쟁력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슈 세 번째입니다. 리튬 가격의 바닥 부분입니다. 지나치게 떨어졌던 국제 리튬 가격이 이십육 년 초부터 반등 조짐을 보이면서 소재 기업들의 수익성 개선이 현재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실적 부분을 먼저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인데, 이십사 년, 이십오 년 힘든 시기를 지나서 이십육 년은 본격적으로 매출이 숫자로 찍히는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 향 물량이 실적을 견인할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신사업 확장 부분입니다. 희토류, 희토류, 영구자석, 설비, 구축 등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리튬 하나에만 의존하는 리스크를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는 상승 추세에 놓여 있기 때문에 전혀 쫄 구간이 아니고 상승 추세라는 것은 고점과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강원에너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건강한 주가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강원에너지는 과거 사만 삼천구백 원까지 갔던 종목으로서 현재 이전의 매물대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오히려 매수를 잘하시는 분들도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본절로 나오시거나 오히려 손해를 보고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원에너지에 대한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기간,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전략 자료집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가격전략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아래에 보시면은 댓글란에 제가 구글폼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구글폼 링크 작성해 주셔서 구독자 인증 꼭 한번 해주시고 여러분들께 바로 가격전략 자료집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우선 거두절미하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 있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문의를 많이 남겨주시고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주식이 정보라는 게 별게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라고 하죠. 정말 다양한 이슈와 찌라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지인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돈을 주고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아직까지도 시행에 밝혀지지 않은 수주에 관련된 내용들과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해당 자료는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만 감사의 보답으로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다 보니까 영상 아래에 댓글란에 구글폼 링크 띄워놨습니다. 구글폼 링크 작성하신 분들께 공부방 입장 링크 제가 전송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글폼 링크 꼭 연락처 남겨주시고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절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구글폼 링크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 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천백억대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상한가를 무려 다섯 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다섯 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열한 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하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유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제가 이 히든 종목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받으실 분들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에 구글폼 링크 눌러주시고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고 연락처 반드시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히든 종목 바로 여러분들께 전송해 드리니까요. 히든 종목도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당일마다 매일마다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공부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일월 오일 말씀드렸던 한국항공우주와 미래에셋증권을 말씀드렸고요. 매수가, 시초가, 매도가 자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육일자로 봤을 때 시초가 십이만 삼천 원이었던 주식이 고가 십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찍어주면서 큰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미래에셋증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도 시가 이만 오천사백 원에 잡았더라면 고가까지 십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공부방에서 하루 전에 여러분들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거 일절 요구 없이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를 눌러주셔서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 작성한 후에 본인의 연락처 꼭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셔서 단기간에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 해보시면 아마 빵끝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에 내 전화번호 작성한 이후 제출 버튼 눌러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 정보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